현지 시간 십삼 일 이스라엘은 하마스가 가자지구의 통제력을 상실했다고 밝혔습니다. 요아브 갈란트 이스라엘 국방장관은 테러범들이 남쪽으로 도망치고 있으며 민간인들이 하마스 기지를 약탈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마스는 이스라엘군의 전진을 막을 수 있는 병력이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에스엔에스엔 이스라엘군 골라니 보병연대가 하마스 의사당 건물을 점령한 사진과 글이 확산됐습니다. 이스라엘군 병사들이 의사당 내에서 국기를 들고 있는 모습이 사진에 담겼습니다. 다만 촬영 시기 등 진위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한편 이스라엘군은 가자시티의 란티시 어린이병원 지하에서 발견한 하마스 작전본부의 수색 영상도 공개했습니다. 병원 내부에서 하마스가 기습 공격 당시 사용한 것으로 추정되는 오토바이와 지도자들의 집과 연결된 지하터널도 찾았다고 밝혔습니다. 기저귀와 젖병 등이 있는 것으로 볼 때 인질로 데려간 아기들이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런 가운데 인질 석방 협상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외신 보도에 따르면 하마스는 SNS 메시지를 통해 카타르의 중재 속에 오 일간 휴전하는 조건으로 이스라엘과 인질 맞교환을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